서울대학교 계산과학 협동과정에서 딥러닝을 전공하며 학교에 재학 중인 안근회입니다. 현재 메가수학에서 고1과 고2 이과생을 지도했고 과외 지도 담임으로서 메가수학 화상과외에 대해서 세 가지 장점 정도를 경험해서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 과외 지도 방식이 지금까지 없었던 것처럼 좀 혁신적이라고 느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많이 수학 과외를 진행했는데 과외 선생인 제가 이제 처음부터 단원 개념 설명과 유형풀이를 모두 가르치다 보니까 항상 진도를 나가기에는 시간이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항상 복습을 잘해오는 최상위권이나 그런 좀 열심히 하는 학생들에게만 컸지 좀 의욕이 없거나 실력이 부족한 학생들에게는 효과가 적었는데요. 이제 메가수학 과외 같은 경우는 학생이 먼저 공부를 해오고 또 학생이 제대로 공부를 했는지 그 내용을 먼저 학생이 설명하게 하다 보니까 미흡한 부분이 어디가 딱 있는지 그리고 또 복습하게 한 만큼 확실히 채점이나 지도하기도 확실히 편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도도 제대로 나갈 수 있었고 공부한 내용도 학생들이 알고 넘어가니까 성적도 확실히 많이 뛰는 거는 정말로 많이 경험을 했고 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개념 원리 학습 방법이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잘 돼 있다 싶었는데요. 단원에서 이제 제가 알아야 될, 그냥 학생들 입장에서 알아야 될 개념 원리에 해당하는 그 부분에 정말 하나하나 요소들이 중요한데 그 요소들에 대해서 동영상 강의를 들으면서 정리를 하고 또 개념 원리 테스트를 통해서 뭔가 빠짐없이 애들이 암기를 해오기 좀 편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이런 개념 원리에 해당하는 요소들을 하다 보니까 단원 앞부분에 있는 개념이나 원리를 잘 알고 또 유형들도 잘 알다 보니까 학생들이 공부를 좀 더 수월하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장점으로는 수학은 반복을 해야 되는데 옆에 있다 보면은 시간도 부족하고 좀 그 반복 학습에 대해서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진행을 하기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메가수학 유형 학습은 같은 유형에 대해서 최소 3번에서 6번 정도 서술형까지도 그렇게 항상 풀게 하다 보니까 이게 뭔가 단순하게 유형을 막 쑤셔넣다 아니면 뭔가 막무가내로 시킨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되게 의도적이고 좀 체계적으로 6번까지 반복풀이를 하게 하다 보니까 이게 되게 많이 효과적이라고 느꼈고 또 채점도 자동으로 되고 하다 보니까 뭔가 학생들도 편하고 교사도 이제 진행하기 되게 편한 부분이 있었어요. 이제 이런 세 가지 장점을 토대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게 화상으로 하지만 되게 옆에서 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게 학생들도 그리고 선생님들도 시간적으로 되게 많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면서도 또 공부 자체가 굉장히 부담 없이 효율적으로 시간 안에 진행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까지도 진행을 잘 해왔고 앞으로도 굉장히 편안하게 과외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